안녕하세요. 대단한 부동산 꼰대들의 이상수 이꼰대입니다. 이 부동산 시장에 관심을 갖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바라보기 시작한 게 뭐 길게 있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또 보신 지가 얼마 안 된 분들도 계시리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부동산 가격은 정말 특이하게 줄기차게 달려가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달려가는 것만 아니라 가다가 섰다가 좀 멈췄다가 다시 가다가 서다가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지난 4년간의 이 부동산의 패턴을 보게 되면은 한 3번 정도의 하락이 있었고요. 지금 시간이 지나서 봐서 그렇지만 이 3번의 하락이 아씨 그때 샀어야 됐네, 그때가 기회였네 라고 많은 생각을 들게 합니다. 자, 결국에는 이런 흐름들이 계속 반복되는 과정인데 현재 부동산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봤을 때는 현재 부동산이 막 화랑입니까? 막 불붙고 있어요? 이런 거 아니란 말이죠. 그러면 과연 지금과 같은 이 현재 상황이 우리한테는 기회가 될 것인지, 안 그러면은 이제라도 빨리 정리를 해야 될 것인지 오늘 이 부분을 가지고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시청자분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자, 지금까지 이 4년 동안에 이 세 번의 하락이 있었고 이번에 또 네 번째 하락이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내용의 기사가 나와 있어요. 우리 시청자분들 시간 있으시면 한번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정말 이번에 온 게 기회가 될지 아니면 후회가 될지의 판단은 이번에 가격이 빠졌다가 다시 이 이후에 가격이 급상승하게 되면 오히려 이거는 기회가 될 수 있는 부분인 거고, 지금부터 하락했던 기조가 이 흐름이 계속적으로 하락이 간다라고 한다면 엄청나게 후회가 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자, 그런데 지난 세 번 동안에 이 하락이 어떻게 나왔고 그 이후에 어떤 현상이 벌어졌는지를 알면 이번 네 번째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분명히 구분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세 번의 하락이 있었을 때는 굉장히 강력한 규제들이 나왔을 시점과 정확하게 일치를 합니다. 그리고 이 규제 이후에 뭐 빠르면 한 달 내에 아니면은 두세 달 내에 가격은 다시 급상승하는 양상으로 세 번을 반복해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뭐 여러 가지 대출 규제라든지 금리 인상 이런 규제들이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 과연 이번에 움츠렸던 이렇게 좀 눌렸던 가격이 내년 부동산 시장에서는 가격이 다시 이전에 세 번 했던 것처럼 다시 이렇게 될 것인가, 이걸 놓고 지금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에 대한 답이 어느 정도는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일단 지금까지 하락 상승을 반복해왔던 그래프와 여기에 규제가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좀 제가 쉽게 우리 그림으로 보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이 표는요, 시세 증감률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많이 올랐고 적게 올랐고 덜 올랐고 안 올랐고 이런 걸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빨간 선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에 있는 흐릿하게 돼 있는 거는 매매 거래량을 표시를 한 겁니다. 근데 이 증감률이라는 거는 규제가 없더라도 항상 시장의 원리에 따라서 오르락 내리락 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2017년도 이후에 그래프들을 보게 되면 좀 과격할 정도로 급락이 굉장히 크게 나타난다는 점이죠. 그 급락의 가장 큰 원인은 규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017년도에 이렇게 8.2 대책 나왔을 때 7월에서 10월 사이니까 요 8.2 대책 나왔을 때 굉장히 강한 압박을 받게 된 거고, 오히려 상승률이 완전히 주춤해져 버린 상황이 왔고, 그 이후에 2018년도 마찬가지죠. 2018년도도 연달아서 계속 규제를 하다 보니까 최대 9.13까지 이 시기가 가격들이 굉장히 강하게 하방 압력을 받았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때도 안 잡혔죠. 그리고 2019년도에도 또 규제가 나왔고, 2020년 초에 220 대책도 마찬가지 규제 나왔고, 그 이후에 뭐 6.17이라든지 이런 거 나오게 되면서 이렇게 하락을 굉장히 급하게 상승을 눌렀던 이 시기들은 다 규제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었고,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규제가 강하게 들어왔을 땐 잠시는 가격은 잠시 일시적으로 눌릴 수 있습니다만 그 다음이 항상 문제였어요. 이렇게 눌렸다가 어느 정도 시장에 적응이 되고 이렇다 보면 다시 매매 거래량도 늘어나고 가격도 높게 상승하는 일들이 계속 벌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지금 9.13 대책 이후에 2018년도는 엄청난 급상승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2019년도도 마찬가지로 상승기가 오고 규제에 의해 계속 상승인 거예요. 자, 2020년도 마찬가지로 또 굉장히 높은 상승이 왔다란 말이죠. 결국에 이거를 좀 그래프로 정리를 해보면 규제가 들어왔을 때는 일시적으로 가격 눌림이 발생을 한다. 그런데 이 이후의 시장은 가격이 급상승하는 패턴으로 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많은 규제들이 나왔을 때 다 이런 패턴들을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해왔어요. 근데 도대체 왜 이 패턴은 바뀌지 않고 왜 예측을 벗어나지 않는 겁니까? 왜 계속 똑같이 반복을 하는 걸까요? 자, 거기에는 분명한 근본적인 저는 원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근본적인 원인은 공급입니다. 이 공급 부분이 넉넉지 않은 상태에서 해결이 안 난 상태에서 자꾸 이 수요층만을 가지고서 공략을 하는 거죠. 왜? 공급보다는 이 수요층을 가지고서 내가 집을 사게 하고 집을 못 사게 하고가 훨씬 더 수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같이 대출 규제나 세금 규제가 강력하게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것만 잡아서는 지금과 같은 공급이 해결이 안 된 상황에서는 이번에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이번에 뭐 대출 규제, 금리 인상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일시적으로는 눌릴 수 있다라고 보지만 일시적인 이 이후에 내년에 벌어질 수 있는 일들이 얼마나 다양한 일들이 많습니까? 여러 가지 정치적인 이벤트부터 해서 내년에는 이제 전세가까지도 임대료까지도 굉장히 리스크가 좀 그러니까 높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계약갱신 청구권이 만료되는 8월 시점까지도 오는 해이기 때문에 굉장히 내년 부동산의 시장이 오히려 지금까지 오래 봤던 것보다는 오히려 더 높은 상승률도 높은 이런 그래프의 증감률도 더 높아질 수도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서 보는 이 공급 문제는 도대체 언제까지 우리가 가서 해결할 수 있을 것인지 이 부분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연도별 입주 물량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내가 이제 올해나 내년, 내후년에 입주를 하는 겁니다. 이건 가장 실질적인 데이터인데, 뭐 분양 물량이나 착공 물량, 인허가 물량 이런 것들은 앞으로 몇 년 뒤에 지어지고 몇 년 뒤에 착공을 하고 몇 년 뒤에 준공을 하고 이렇게 나오는 데이터지만, 이 입주 물량이라는 거는 바로 입주할 수 있는 가장 근사치, 지금 현재 현실적으로 아파트가 들어갈 수 있는 아파트가 있냐 없냐를 보여주는 데이터다 보니까 지금 시점에 착공 물량 못지않게 입주 물량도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가 되는데, 우리가 지금 올해만 하더라도 2만 가구 수준인 게 내년 되면은 거의 이게 반토막이 납니다. 12,000 가구 정도로 줄어들게 되고, 또 그 다음 해가 되면 또 6,700 가구로 또 반의 반토막이 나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나온 이 데이터대로 이게 정확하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문제는 매매 가격 이런 게 뭐 상승을 하거나 이런 문제 떠나서 이런 전세나 월세를 서울 안에 공급을 할 수 있는 방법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공공임대 주택을 짓는다 하더라도 지금부터 지어도 앞으로 3, 4년 이상이 걸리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입주 물량들이 좀 공공임대라 하더라도 들어오기 전까지는 이렇게 감소한 입주 물량 때문에 전세 가격 강세도 계속 지속적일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여러분들도 피부로 많이 와 닿고 있는 분들 계시겠지만 전세가 현재 물량 거래량들이 줄어든 게 다 어디로 갔습니까? 오히려 월세 거래량들이 늘어나고 있고 월세 가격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은 내 집 안 갖고 있으면서 무주택으로 유지하는 게 오히려 지금은 더 어려운 세상이 온 것 같아요. 그만큼 이게 2023년도까지는 전세값도 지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되고, 매매값 역시도 공급 물량이 줄어드는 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이 공급 물량 감소에 따른 매매값 상승이 예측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당연한 이치인 거예요. 전국적으로요, 지금까지 평균적으로 계속 미분양을 유지해왔던 그런 물량들이 있어요. 전국적인 평균은 그게 얼마냐면은 5만에서 6만 정도 물량이 항상 미분양 물량으로 쌓여 있었고, 집값이 중심 쪽에서 많이 오르거나 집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이런 미분양 물량들이 그때 일시적으로 소진들이 됐다가 다시 또 미분양이 쌓였다가 이렇게 계속 반복이거든요. 그러면서 5, 6만이 왔는데 이번에는 그게 아니라 아예 이 물량 자체가 큰 폭으로 감소해 버렸어요. 그래서 현재 전국적으로 봤을 때 지방 쪽에도 13,842가구밖에 남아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야, 여기에 13,800가구 정도 되면 이건 진짜 사람들이 무슨 편리성도 없을 것이고 편의성도 떨어지는 곳이고 살기 엄청나게 불편한 지역이 있구나. 제가 봐도 딱 그런 지역들만 현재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서울하고 수도권 지역에 요 지역의 미분양 물량들을 보면 평균적으로는 15,000에서 16,000 정도의 항상 미분양 물량들이 있었습니다. 입지 되기 별로고 교통도 없고 거의 잘 안 들어가려고 하는 이런 지역들, 산골짜기 쪽에 있고 이런 곳들인데, 이런 곳들 물량도 싹 다 없어지고 현재는 1413가구 정도가 서울과 수도권에 있는 미분양 물량입니다. 근데 서울에 제가 미분양 물량들을 보니까 한 지금 70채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정도 적은 물량들이 보면 대개가 우리가 알고 있는 25평이나 33평 아파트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나홀로성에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서 면적도 굉장히 작은 협소한 방 하나짜리 고시원 같은 이런 사이즈에 있는 물량들이 이런 미분양 집계에 들어가 있는 걸로 제가 파악을 했기 때문에 일반 정상적인 미분양 물량들, 아파트로 보는 미분양 물량은 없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지금 서울이나 수도권 쪽에서는 미분양 물량 추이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 있고, 이게 만약에 미분양이 늘어난다라고 하더라도 15,000에서 16,000까지 예전 수준으로 올라가는 데는 그만큼 공급 이상으로 거의 한 10배 정도는 공급을 해야 이 정도로 15,000에서 16,000 정도까지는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저도 미분양 물량이 그래야 쌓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전까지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런 미분양에 대해서 기사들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일희일비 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 물량들 거의 다 대부분 쭉정이들이 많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 안 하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공급량이 굉장히 앞으로 좀 부족하다라는 것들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건 뭐 데이터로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팩트를 그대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저는 중요한 부분이 지금 내년부터 이런 3기 신도시를 위한 토지 보상이 시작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역대적으로 1기 신도시나 2기 신도시들의 토지 보상 시기에는 집값이 짧게 오르던 길게 높게 오르든 간에 토지 보상하는 시기에는 이런 집값 상승에 지대한 영향을 줬다라는 점입니다. 그게 3기 신도시의 토지 보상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이 60조가 부동산 시장에 대거 유입이 될 거다라고 판단하고, 내년부터 벌어질 수 있는 시장 역시도 큰 상승기가 올 수 있다라고 저도 판단을 하고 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께 제가 이 말씀을, 이 영상은 제가 이미 이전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다뤄놨으니까 보고 싶으신 분들이 이전 영상 보시고서 내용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현재 공급이 계속 공급이 안 되고 내년에 토지 보상까지 풀렸을 경우에는 집값 상승이 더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지금 시점에 일시적으로 가격 눌림이 일어나거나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오히려 좀 더 집값을 저렴하게 사거나 내가 고를 수 있는 이런 중요한 시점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저는 좋은 기회로도 만드실 수 있는데 이 분위기만 휩쓸리다 보면은 야, 지금 부동산 값이 계속 하락할 것 같다라고만 판단을 하신다면 좋은 기회 다 놓치고 지금 이것마저 놓친다라고 했을 때는 그 다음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또 판단하시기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 잘 참고해 보시고요. 만약에 혼자서 나는 이런 판단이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하시면 우리 꼰대들 많이 이용하셔갖고요. 저희 항상 댓글에다가 상담 신청할 수 있는 부분들 올려놓고 있으니까 상담 신청 통해서 이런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들 많이 좀 해결이 되시고 내 집 마련 잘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우리 시청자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